안녕하세요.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2단원의 G7 과정입니다. 자, 이 시간은 전 시간에 이어서 12-8회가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치료의 10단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. 자, 한 번 더 복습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치료해 나가는 과정 10단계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이제 우리 상담자들이 또 내담자를 만났을 때 일단 그 아픈 마음에 공감하고 이거는 아주 기본이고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분은 이제 진찰을 하셔서 이분은 이제 뭐 폐가 아픈지 또 장이 아픈지 또 뭐 눈이 아픈지 그리고 이제 영역을 분리해야 되겠죠. 그래서 상한 감정에 대해서 영역 이름을 붙여보자. 우울증, 그다음에 대인기피, 분노 조절, 장애, 뭐 다양하게 이렇게 무기력 이렇게 체크를 일단 해보고요. 그 다음에 그런 상태들이 오게 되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데 1차 분석, 2차 분석, 3차 분석. 자, 1차는 본인이 왜 이런 상태가 됐는지에 대한 걸 분석하는 거죠. 2차 분석은 이 사람에게 영향을 미쳤던 그 사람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, 3차는 또 그 뒤에 예를 들어서 남편이 나한테 상처를 줬다 그러면 남편의 성장 과정, 그 다음에는 그 시부모님들의 분석, 이런 것들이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의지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세 가지 질문. 자, 지금 이 상태가 어떤 영향을 주변에 미치고 있는지, 두 번째는 이대로 그냥 계속한다면 어떻게 될 것 같은지, 세 번째는 그러면 어떻게 하고 싶은지 의지를 찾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. 자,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뭐 비전을 새로 만들어서 실천해 본다든지 장점을 찾는다든지 그래서 뭔가를 한다든지 이렇게 제 행동 목표를 정합니다. 심리 상담의 목표는 현실 생활이 잘 안 되는 사람들에게 현실 생활이 가능하도록 이끌어 주는 것이죠. 자, 큰 목표를 세우고 과정 목표를 세운다. 다섯 번째는 그걸 이룰 수 있기 위한 제 자원들을 쭉 찾아봅니다. 과거의 자원도 있고 지금의 자원도 있고 정보도 있고 도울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위로는 하늘의 자원도 있고 다 있죠. 이런 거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장애 요인도 찾아서 이제 제거할 거 제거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실행 및 점검 계획을 짜야 되겠죠. 내가 이제 목표는 이건데 이걸 여기 도착할 때까지 어떤 행동들을 취할 건지를 정하고, 그리고 그것을 이제 이렇게 상담자가 항상 알 수 있도록 그거를 점검할 계획을 짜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한다고 했다가 나중에 보면 또 못 해버리거든요. 그래서 꼭 확인을 해서 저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오늘 하루에 내가 잘한 것 세 가지만 찾아서 카톡으로 보내주세요. 이렇게 한다든지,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점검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는 이제 행동으로 옮겨야 되겠죠. 행동으로 옮기는 첫 번째가 말로 시작을 하라는 거예요. 말은 뇌를 훈련시키고 뇌는 우리 신경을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뇌를 말로 훈련을 시켜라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뭡니까? 이제 삶의 패턴을 바꿔야 됩니다. 그 상태에서 계속 머물러 있으면 그 감정에서 못 빠져나와요. 그래서 패턴을 바꾸고 그 다음에는 과제를 성실하게 하라. 제가 여기까지 이야기했습니다. 자, 이제 여덟 번째는 이제 행동을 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들이 생깁니까? 수정할 부분도 생기고 보완해야 될 부분도 생기고 또 잘하는 부분도 생기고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덟 번째는 점검, 보완, 보상, 장점 강화 이런 걸 하라는 거예요. 점검을 통해서 수정할 부분이 생기면 그걸 그대로 가지고 가면 다음 단계로 못 가요. 그래서 수정해야 됩니다. 보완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는 열심히 취미생활을 하기로 다 했는데 못 일어나, 일단은 시간이. 이게 이제 장애 요인이에요. 습관이 돼가지고. 그러면 그 일어나는 시간을 어떻게 정기적으로 할 수 있겠는지를 먼저 훈련을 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. 또 이제 가다 보니까 잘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잘하는 부분. 행동을 하게 했는데 너무너무 잘해요. 그러면 이거는 보상이 필요합니다. 셀프 보상도 필요하고 또 상담자가 칭찬과 격려, 응원 이런 거 맛있는 것도 같이 사 먹기도 하고 그러면서 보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잘하는 걸 자꾸 강화시켜 주는 게 좋아요. 안 되는 부분에다가 집중하지 말고 잘하는 부분에다가 집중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우리가 이제 뭔가 이렇게 행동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두 가지가 나타나거든요. 잘하는 부분, 안 되는 부분. 근데 자꾸 안 되는 부분만 쳐다보면서 나는 왜 안 되지? 자꾸 이러지 말고 잘하는 부분에다가 집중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해보니까 되네. 아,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볼까? 그래서 잘 되는 쪽을 강화시키는 쪽으로. 그래야 효과적으로 치료가 이루어집니다. 안 된다고 그래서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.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. 다만 중요한 거는 내가 한꺼번에 1m를 딱 뛰는데 이게 안 돼. 그러면 한꺼번에는 그냥 10cm만 걷는 식으로 하면 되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하던 게 잘 안 돼. 그럼 이거를 10조각으로 나눠봐요. 10조각으로 나눠서 한 조각씩 시도를 하면 되는 겁니다. 내가 이 책을 한 권 읽어야 되겠다. 그런데 아유, 책 페이지 보니까 그냥 뭐 지겨워가지고 이 많은 거 어떻게 읽어? 이러지 말고 오늘 한 페이지만 읽자. 이렇게 출발하는 거예요. 네.
자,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가 나오는데요. 이제 목표가 성취되겠죠. 어느 단계로 노력을 해가면은 목표가 성취가 됩니다. 또는 성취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성취가 안 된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그동안에 내가 해온 과정이 이미 성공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요. 해보려고 노력했잖아요. 한 발자국이 아니라 반 발자국이라도 옮겨봤잖아요. 근데 저쪽의 목적지까지 아직 현실을 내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데까지는 못 갔지만, 그러나 내가 한 발자국 뛰어봤고 혼자 있던 내가 다른 사람과 만남도 이루어졌고 굉장히 중요한 성과거든요. 그래서 꼭 목표를 이루는 데다만 초점을 맞추지 말고 내가 진행한 과정에 대해서 만족해하고 또 성취감에 대한 감사를 갖고 이렇게 하라는 거죠. 아, 여기까지 달려왔어요. 야, 목적지는 못 도달했지만 야, 진짜 내가 여기까지 달려오다니 너무너무 감사하다. 이렇게 하라는 거죠. 그래서 꼭 목표가 100% 이루어져야만 되는 거 아니에요. 그건 앞으로 계속 또 가면 되거든요. 자, 그리고 이제 10번째는 이제 목표에 도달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걸로 끝나버리지 말고, 왜냐하면은 끝나면은 이게 다시 아직 그 새로운 목표, 새로운 삶에 이게 습관화되고 그게 완전하게 될 때까지는 이게 계속 노력을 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그 상태로 나도 모르게 또 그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. 이게 학습 효과라는 게 그런 게 있습니다. 이게. 그래서 이제 목표를 이루었어도 그걸로 끝나지 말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은 이제 새로운 목표를 또 세워야 돼요. 새로운 비전을 또 세워야 돼요. 그리고 또 가는 거죠. 한 가지가 이루어졌다고 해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. 사람은 앞으로 계속 가지 않으면 뒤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목표를 이루었다 해도 더 발전된 새로운 목표와 비전을 끊임없이 만들어 가야 합니다. 지금 아픈 감정이 치유되었다고 해도 언제든지 다시 살아날 수가 있죠. 그러므로 치유받은 후에는 계속해서 다양한 모임이나 교육, 동아리 참여, 독서, 또 성품 실행 등을 추진하는 비전과 목표를 계속 만들어가면 발전을 해가요. 그래서 저만큼 이제는 아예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앞으로 계속 가면 뒤에 거는 안 보이는 거거든요. 다만 여기서 하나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학습 효과인데요. 이게 우울증에 시달리던 분들이 겨울에 우울증이 내가 발생을 했어요. 그러면 이게 뇌가 그걸 학습을 해가지고 겨울이 되면 그런 감정이 또 이렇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그 사건도 해결이 됐고 내가 우울증도 다 해결이 됐지만 내 뇌가 아직 그걸 기억하고 있다는 거죠.
그러면 야, 내가 또 우울증이 도졌나 보다. 사람들은 보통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. 그러지 마시고, 아, 이게 학습 효과인가 보다. 실제로 나는 건강한데 내 뇌가 학습된 것을 지금 다시 내게 감정을 만들어낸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시간에 내가 뭘 할 건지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 그것을 조금만 하면은 뇌가 다시 새로운 걸 학습을 하고 그런 반응이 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10가지 치유 과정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